자, 오늘 해볼 거는 데바데 살인마 tier표 1월 16일? 아, 1월 19일? 버전이고요. 이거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지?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아, 일단 높은 거부터 하는 게 좋겠지? 이게 아직 너스 nerf 패치 전이고 기사가 buff가 되기 전이라서 그 buff 되는 거랑 nerf 되는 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그냥 현재 딱 지금 오늘 기준으로 제 주관적인 그런 tier표로 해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뭐 기본이죠. 너스가 아직 nerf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너스는. 근데 S 플러스는 없냐? 이게 더 위에 놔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얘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지? 무조건 1tier예요. 무조건 S tier예요. 무조건 S야? 아, 그래? 괜찮아. 이대로 하자 그냥. 요 5개 정도면 충분해. 너스는 설명할 필요가 없고. 다음은 블라이트죠. 이제 애드온이 nerf가 되지 않는 이상 무조건 1tier예요. 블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게 애드온 중에 아드레날린, 까마귀, 33 그냥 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1tier예요. 얘도. 뭐야 이거 왜 이래. 맞긴 한데, 아, 반지도 좋아. <clears throat> 근데 까마귀랑 아드레날린이 너무 세. 그래서 무조건 1tier S. 그리고 다음은 <clears throat> 나올 거 뻔하죠. 스피릿인데 사실 스피릿은 여기 아니면은 여기 한 중간쯤? <clears throat> 만약에 S 마이너스가 있다고 치면은 S 마이너스 쪽이야. 근데 A에다 두 개는 조금 너무 낮아. 이 정도보단 세. 근데 S로 치기에는 살짝 약하단 말이죠. 그래서 살짝 S에서 또 맨 마지막에 얘는 A뿔 정도.
왜냐? 예전에는 스피릿이 사실상 여기였어요. 애드온이 너프가 되기 전에는. 근데 <coughs> 애드온이 너프를 너무 많이 먹고 <coughs> 애드온이 너프를 많이 먹기도 했는데, 기본적으로 스피릿 자체에서 원래는 스피릿이 능력을 썼을 때 생존자 입장에서는 아무 소리도 안 들렸단 말이야? 그래서 어디로 오는지 방향감이 전혀 없었는데 이게 몇 달 전에 스피릿이 너프가 되면서 이제 스피릿이 능력을 썼을 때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살짝의 사플만 해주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S 중에서는 제일 낫다. S는 아니고 A, 그렇다고 A도 아니야. A보단 세. 그래서 S의 마지막. 그리고 이제 여기 S가 사실상 이제 천상계 라인이고, 이제 이 밑은 다 뚜벅이에요. 이제 뚜벅이에서도 좀 급이 많이 나뉘지, 근데? 일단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 솔직히 지금 현 살인마 중에서 뚜벅이 중에 top tier는 얘네 둘인 것 같아요. 뚜벅이에서만 치자면. 근데 이 둘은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비교하는 게. 비슷해요, 둘 다. 둘 다 엄청 세요. 둘 다 빡셉니다. 일단 수도사는 애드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현 메타가 생존자가 완전 데드하드 메타잖아요? 소금물 폭발이랑 같이 운영하기도 진짜 좋은데 큐브까지 신경을 써야 돼. 게다가 프랭클린까지 든다? 답이 없어요. 현 메타에서 가장 많이 쓰는 탈진폭 데드하드. 근데 그게 수도사 애드온 하나로 그냥 다 카운터가 돼. 그냥 사슬 한 대 맞추면은 알아서 인내가 걸려. 데드하드? 소용이 없어. tunneling도 좋아. 갈고에서 뽑히자마자 tunneling 당하는 생존자한테 사슬 하나 맞춰주면은 인내고 뭐고 다 터져요. 그래서 현 메타 뚜벅이 중에선 제일 좋아요. 이제 이 수도사가 조금 뚜벅이 중에서 역겨운 그런 느낌의 운영으로 1tier라고 치면은, 예술가는 그냥 캐릭터 성능 자체가 세요. 일단 대인전은 무조건 까마귀로 가불기를 터뜨리고, 발전기 견제도 까마귀로 계속 계속 돼. 소금물 폭발 당연히 잘 맞아. 그리고 얘도 애드온 중에 까마귀를 맞춰두면 탈진이 걸린 애드온이 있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데드하드 파괴가 충분히 가능해.
그래서 얘네들이 뚜벅이 중에서는 top tier예요. 그리고 이제 얘네보다 살짝 안 되지만 이제 뚜벅이 중에서 좋은 거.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주관이니까 이 녀석. 이 녀석도 좋습니다. 네메시스가 다른 사람들은 살짝 낮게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일단 대인전, 솔직히 대인전만 따지면은 얘네 둘보다 좋아요. 대인전만 보면은. 근데 얘네들이 이제 운영까지 되니까 1tier인 거지. 얘는 대인전은 엄청 센데 우정이 이제 좀비, 소금을 폭발, 얘는 이거밖에 안 돼가지고 그래서 살짝 이제 얘네보다는 좀 딸리는데 얘도 좋아. 2단계 빨리 찍고 3단계 빨리 찍어야 돼. 근데 얘도 그래서 애드온을 잘 들면은 얘도 좀 쓸만합니다. 솔직히 저 네메시스 들고 all kill 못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보다. 물론 이제 얘는 약간의 에임이 필요해. 에임에 자신이 없으면은 진짜 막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물론 기본적으로 모든 살인마를 능숙하게 다루고 좀 어느 정도 숙련이 됐다는 가정하에는 얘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채찍을 맞출 자신이 있다. A예요. 그러면 못 맞추면 내려가. 그리고 내 주관이야. 그 다음 요쯤 들어갈 친구는, 요즘 메타에서 솔직히 진짜 내가 좋아하는 살인마는 아닌데 이 녀석 셉니다. 이 녀석 요즘 메타 운영 좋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내가 안 하는 것 뿐이지 요즘 메타에 진짜 최적화된 살인마 중 하나예요. 얘도 소금을 폭발로 돌릴 수 있고요. 암살 세팅 되고요. 실내맵에서 강하고요. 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그냥 B에서 맨 앞으로. <clears throat> B에서 맨 앞으로. 솔직히 그리고 이제 B등급에는 살인마 어떻게 들어가냐면 소금물 폭발을 좀 굴릴 수 있는 살인마. 요즘 메타에 맞춰서. 또 있냐? 종구, 외구, 웨스커?
말고는 그렇게 크게 안 보인다? 몽구는 활용하기가 힘들어. 아, 그리고 이거는 좀 논외다. 토구는 좀 논외예요. 얘도 사실상 얘도 갈 수 있는 친구야. 도끼만 기가 막히게 던질 수 있다면. 그치만? 야, 얘는 사실상 티어를 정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티어를 정하는 게 의미가 없어, 토구는. 도끼를 잘 던진다? 미친다? 진짜 여기야. 근데 진짜 도끼 죽어라 못 맞추고 에임도 안 좋다? 그러면 그냥 D야. 근데 이거는 제 주관적인 기준이기 때문에 저는 B에다 둘게요. 솔직히 여기 두고 싶긴 한데 그래도 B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아니야, 그냥 이대로 할게요. 아, 그리고 준구. 준구도 B 정도 될 것 같아요. 소금물 폭발이랑 소금물 폭발? Enduring Fury. 막 이렇게 들면은 얘도 소금 폭발을 엄청 쉽게 터뜨릴 수 있거든? 그래서 중구도 그렇게 엄청 막 나쁘진 않아요. 굳이 따지면은 요렇게 하는 게 맞겠다. B에서는 근데 좀 낮은 편이긴 해. 얘네는 그래도 맵발을 그렇게 크게 안 타거든. 근데 얘는 맵발을 좀 타. 토구도 맵발을 좀 탄다. 토구 피해 오두막 이런 맵만 나온다고 치면은 여긴데, 토구도 이제 맵발을 좀 타니까 B에다 둬. 랠리에 나올 수도 있잖아? 런구 좀 셉니다, 최근 들어서. 소금은 폭발 메타에 잘 맞는 살인마예요, 얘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뭔가 얘네에 비하면은 조금 더 소금 폭발을 잘 못 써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B등급에서 좀 제일 낮은 편. 사실상 이제 나머지 쩌리 살인마 드리죠, 솔직히 그 C랑 D는. 그래도 9중에서 따지자면은 솔직히 오니. 포텐셜이 있어요. 한 방에 터뜨릴 수 있습니다. 강해요. 대인전은 강해요. 근데 조건이 좀 빡세. 무조건 때려서 피를 먹어줘야 되고, 능력 켰는데 한 번 실패하면은 리스크 너무 크고, 맵 장악력은 좋지만 리스크가 너무 커, 실패하면. 그래서 C. 와, 근데 얘네는 이제 구분이 이제 좀 힘드네? 아, 다음은 뭘 넣어줘야 되냐?
아니, 다 이제 애매해. 비슷비슷해. 아, 예. 아, 잠깐만요. 쌍둥이도 여기 있으려는 아닌데? 아, 쌍둥이가 한 여기쯤 되겠다. 성능으로만 보면. 근데 그냥 노잼에다가 못생겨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것 뿐이지, 쌍둥이도 성능만 본다면 솔직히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치만 인식 이미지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한 B에서 한 요 정도? 다음 이제 오니. 방구는 근데 방구도 D까지는 아니에요. C 정도 돼요. 왜냐면 대인전 하나는 진짜 센데 대인전 하나만 있는 친구예요. 야, 위에 봐봐. 대인전도 되는데 운영도 좋은 애들. A tier 있죠? 하다못해 B에도 대인전 괜찮은 애들 좀 많아요. 솔직히 대인전만 올 거면 중구로 했지 차라리. 대인전만 괜찮은데 발전기 견제가 전혀 안 돼 얘는. 그래서 C. 근데 그렇다고 D까지는 너무 낮고 C 정도. 아, 솔직히 C랑 D는 딱히 이렇게 구분할 그게 없을 것 같긴 한데, 굳이 여기서도 따지고 따진다면? 아, 그럴 수 없지. 직소. 그래도 뚝배기 운영도 있고, 솔직히 애드온 잘 끼면 능력도 쏠쏠하거든. 나쁘지 않아요. 청구도 살짝 노네야. 얘도 에임 좋으면은 진짜 좋아. 근데 아무리 얘가 에임이 좋다고 해도 토그보다 좋진 않은 것 같아. 19. 아, 얘도 근데 또 19도 좀 노네야. 아, 무삼도 있지, 묘비도 있지, 욕심도 있지, 클래식. 그래가지고 사실 이거 근데 19는 잘 풀리면은 진짜 여기야. 근데 잘 풀리는 경우도 별로 없고 잘 풀리기가 애초에 힘들어. 그리고 저는 드레지도 여긴 것 같아요. 드레지도 C 정도 되는 것 같아요. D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캐비넷 능력도 있고 대인전도 잔유물 때문에 솔직히 은근히 괜찮아. 솔직히 여기서도 얘는 한 요 정도 되겠다. 드레지가 한 요 정도 되겠다. C 등급 중에서는 좀 앞에 있는 편. 드레지. 그리고 나머지 애들 싹 다 넣으면 되지. 그냥 뭐. <laughs> 뭘 얘네는 뭐 설명할 게 있나? 여기서 이제 좀 여기서 순서를 좀 바꿔보자면, 각도가 제가 왜 뒤에다 넣었냐면요, 대인전 자체는 그렇게 진짜 막 안 좋잖아요. 근데 솔직히 대인전만 따지면 방구가 더 좋아. 각도 능력은 사실상 방구 능력? 그런 거에 비하면 피하기가 훨씬 쉬워요. 근데 대인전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얘도. 각도가 쏘는 건데 피하기가 진짜 쉽단 말이야? 진짜 잘하는 각도도 못 맞춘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방구는 사실상 그냥 병 던지고 들이밀면은 판자를 깨던 때리던 둘 중 하나는 되잖아. 그래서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데모 고르곤 얘도 좀 높다. D 등급에서 중에서는. 아니, 오히려 요즘 메타까지 따지면은 데모 고르곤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오히려 데모 고르곤이 C 정도 될 것 같은데? 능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되고, 특히 데모 고르곤 애드온 중에 그 러프러스 이끼 있잖아. 그 텔 타면은 위치 다 보이는 거, 그것도 있고 해가지고 색쪽도 괜찮고 우정도 나쁘지 않고 괜찮은 살인마야. 아, 솔직히 얘가 요 정도 된다. C에서도 좀 앞부분이다. 데모 고르곤 정도면. 해그는 너무 다인큐한테 취약한 것도 있고 민트를 쓴다고 해도 4.4에다가 눕히기가 좀 힘들어. 그래서 얘는 D야. 덧구도 똑같은 맥락이죠? 해그랑. 그쵸. 사실상 근데 D들은 말할 게 없어요. 그냥 안 좋아요 얘네는. 이제 기사가 좀 버프가 되면은 어떻게 될지 몰라.
이제 다음 패치로 기사가 이제 버프가 되면은 솔직히 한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고 봐요. 다음 업데이트 내역이 그거든? 기사가 능력을 쓰면은 가만히 그 자리에 서가지고 경비대를 보내잖아. 그럼 이제 경비대를 보내는 동안 시간을 쓰잖아요? 가만히 서가지고. 그 쓴 시간만큼 이속이 빨라져요. 다음 패치가 되면은. 그래가지고 기사가 다음 패치가 되면은 되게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기사가 요즘 메타에 나쁘지 않아요. 소금물 폭발을 쓰면은 경비병으로 발전기를 차고, 기사가 발전기를 차고 경비대로 캠핑을 하면은 사실상 그 발전기는 어느 정도 소금물 폭발을 묻힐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도 얘는 기 쪽에서는 좀 압도적인 것 같아. 아, 그리고 닥터 제일 안 좋고 토크도 사실상 지금 쓰기 힘들고 얘는 4.4. 몽구도 조금 뒤에서 앞부분이겠다. 스크림도 살짝 이쪽이고. 솔직히 사다코가 학지훈보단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 메타로 따지면은 소금물 폭발이니까. 그래도 사다코는 텔포가 되기는 해. 그래서 텔포를 써가지고 운영을 굴린다는 가정하에는 얘네보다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현 메타 전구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잘해도 전구는 좀 힘들더라. 사실상 이게 지금 현 티어표니까 현 메타를 따를 수밖에 없어. 소폭, 생존자 데드하드. 닥터가 왜 꼴등이냐면 한 명을 잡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전기 일일이 한 대 한 대 맞춰가지고 뺑이를 계속 돈다? 솔직히 닥터로 전기 쏘면 세 번 쏘면서 한 바퀴 안 돌게 만들고 때리잖아. 그러면은 나머지 세 명이 발전기를 돌려요. 당장 눕히고 발전기 차러 와도 모자랄 판에 전기를 세 번까지 쏘면서 한 대를 때려야 된다? 이거는 말이 안 돼요.
차라리 이게 예전에 루인 메타였으면은 솔직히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 얘는 주변에 그냥 전기 갈기면서 3단계 만들고 Static Blast로 애들 위치 확인하면서 전기 쏜다? 그러면 루인으로 발전기 깔 수 있으니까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잖아. 지금은 소금물 폭발이잖아. 그래서 진짜 안 좋아. 아니다, 토쿠보다 학준이 더 안 좋다 이거. 요즘, 하나코보다는 토쿠가 좋아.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더 이제 고칠 게 있나? 한 방 있어도 여기까지 올린 거예요. 딱 요 정도 같은데 지금 티어표? 현 메타에 가장 적합한? 사실상 D들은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고, 솔직히 볼 거는 S도 솔직히 이건 비교할 그게 없다. 솔직히 B, A, B, C 요 싸움이야. 티어표로 따지자면은. A, B, C. 지금 딱 요 정도 같은데? 일단 S는 1003개. 여기는 뭐 날라다닙니다, 지들끼리. A는 이제 뚜벅이 중에서 뚜벅이들 중에서 1003개. 너스 너프 되면요? 그럼 이렇게 되겠지? 너스 너프 돼도 요 정도 될 거예요. 오니 한 대 치고 핏빨기요? 한 대를 쳐야 되잖아. 오니로 한 대 칠래? 아니 중구로 한 대 칠래? 딱 이 정도인 것 같은데? 가장 최신판 2023년 1월 19일 기준으로는 현 메타에 따른 살인마 티어표는 딱 이게 그냥 맞는 것 같아요. 제 주관적인 의견으로는. 살짝 노는 캐릭터, 토구, 총구, 얘네 말고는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캡처해놔야겠다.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